환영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제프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2를 소지하고 계셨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볼 수밖에 없었던 갓 오브 워의 실사 드라마 제작 소식에 대해 한번 프로젝트 해볼 텐데요. 갓 오브 워는 2005년 소니에서 처음 출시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그 당시 이 작품은 그리스 신화를 재해석한 신선한 스토리와 시대를 앞서가는 그래픽 연출, 그리고 anti-hero라는 독특한 주인공 설정으로 인해 게이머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죠. 이 작품의 성공으로 갓 오브 워는 당연히 후속작도 줄줄이 제작되었는데, 놀랍게도 2005년부터 2022년까지 출시된 모든 작품이 메타크리틱 점수 90점을 넘길 정도로 대호평을 받았으며 지금의 소니를 있게 해준 희대의 명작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인기가 인기였던 만큼 갓 오브 워 시리즈는 거의 18년 동안 영화 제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으나 그런 개발에 착수할 때마다 내부적인 문제로 인해 제작이 무산되었는데요. 하지만 2022년 6월 마침내 소니 픽처스 텔레비전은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와의 협업을 통해 실사 드라마 제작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알렸고, 현재는 대본 작업이 거의 막바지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드라마 갓 오브 워는 과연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을까요? 아직 스토리에 관한 구체적인 사항은 드러나지 않았지만 시리즈의 기원과 원작을 충실하게 반영할 것이라는 제작진의 언급을 보면 북유럽 신화를 바탕으로 한 갓 오브 워와 갓오브워 라그나로크의 스토리는 아직 포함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았죠. 즉 이번 시리즈는 그리스 신화에서의 크레토스를 주인공으로 보여주게 될 텐데, 그는 어쩌다가 신학살자라는 별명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갓 오브 워 1편 시점으로부터 약 10년 전 크레토스는 원래 평범한 인간이자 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스파르타 제국의 장군으로서 그는 정복 전쟁에 나서 엄청난 공을 세웠지만 북방에 위치한 야만족의 침략으로 그의 기세가 꺾여버렸고, 야만족 대장과의 전투에서도 패배한 크레토스는 곧 죽음을 맞이할 상황이었죠. 하지만 크레토스는 마지막 희망으로 전쟁의 신 아레스에게 필사적으로 도움을 청했습니다.
Ares! Destroy my enemies, and my life is yours.
사실 오래전부터 그를 점찍어두던 아레스는 그의 부탁에 고민할 것도 없이 야만족 대장의 목을 가르고 그의 군대를 전부 소멸시켜버렸죠. 물론 크레토스의 불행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레스는 크레토스를 자신만의 사륙 병기로 만들기 위해 신의 힘과 함께 혼돈의 블레이드를 하사해 양팔에 쇠사슬을 묶어 영구 고정시켰고 혈육의 피를 흩뿌리라는 아레스의 잔인한 계략에 빠진 그는 결국
They've built this temple to offer prayers to Athena! This entire village stands as an affront to Lord Ares! Burn this village! Burn it to the ground!
자신의 딸과 아내를 살해하는 만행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이때 가족의 시체는 하얀 재가 되어 크레토스의 몸에 각인되었는데 이 때문에 크레토스는 영원히 자기 손으로 가족을 죽이는 환영을 보고 악몽에 시달리는 저주에 걸리게 되었죠. 그가 스파르타의 유령이라고 불리게 된 것은 모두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아레스의 농간에 크게 분노한 크레토스는 우여곡절 끝에 아레스를 죽이는 것에 성공했지만 그를 복수하는 데 도움을 주었던 제우스가 갑자기 배신하는 바람에 그는 모든 힘을 빼앗기고 지옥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사실 제우스가 그를 죽인 것에는 엄청난 비밀이 있었는데 제우스의 아들이 바로 크레토스였기 때문입니다. 과거 신탁을 통해 자기 아들에 의해 목숨을 잃게 될 거라는 예언을 들은 제우스가 자신의 아버지인 크로노스가 그랬던 것처럼 공포심에 사로잡혀 크레토스를 죽인 것이었죠. 아테나에게 이 모든 사실을 듣게 된 크레토스는 분노 게이지가 극에 치달았고 이때부터 크레토스는 올림포스 신들과의 대전쟁을 선포했습니다.
Zeus! Your son has returned. I bring the destruction of Olympus!
그리고 이 전쟁은 그가 신학살자로 각성하는 계기가 되었죠. 아무래도 이 작품은 박진감 넘치는 연출도 많은데다 크레토스의 이미지가 워낙 강력하고 인간을 넘어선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었기에 이 실사 작품이 제작된다는 소식을 접한 많은 사람들은 크레토스 역으로 드웨인 존슨을 거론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논란에 대해 갓오브워 비디오 게임 감독인 코리 발로그는 짧게 언급했는데요. 그는 드웨인 존슨을 캐스팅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았다고 말이죠. 그렇다면 크레토스를 연기하기에 적절한 배우는 또 누가 있었을까요? 현재 산타모니카 스튜디오에서는 가장 유력한 후보로 베놈을 연기했던 톰 하디를 언급하기도 했지만 최근 캐스팅 루머에 의하면 아쿠아맨을 연기했던 제이슨 모모아와 가오갤에서 드랙스 역으로 유명한 데이브 바티스타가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크레토스 역을 직접 원하는 배우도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갓 오브 워의 모든 시리즈에서 크레토스의 목소리와 모션 캡처를 연기했던 크리스토퍼 저지였죠. 물론 그가 191cm라는 훤칠한 신장에 미국 SF 시리즈인 스타게이트 SG-1과 다크나이트 라이즈에도 출연했을 정도로 연기 경험이 풍부한 것은 맞지만 문제는 크레토스와 달리 그는 흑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또 모르겠습니다. 요즘 PC가 워낙 또 폭주기관차처럼 날뛰고 있으니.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드라마에서 크레토스의 인종이 바뀌는 순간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그대로 폭망하겠죠. 아무튼 현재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갓 오브 워 말고도 베데스다 게임인 폴아웃과 바이오웨어 게임인 매스 이펙트도 실사 드라마 제작에 착수했는데 부디 이 작품들은 대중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고려해서 게임만큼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도 아주 재미지게 보셨다면 구독과 따봉, 종소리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컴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따따따따.